레드벨벳 아이린, 걸그룹 개인 브랜드 1위. 트와이스 나연 모모순. 레드벨벳 아이린이 걸그룹 개인 브랜드 1위에 올랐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걸그룹 개인 브랜드 2018년 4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 레드벨벳 아이린, 2위 트와이스 나연, 3위 트와이스 모모 순으로 분석되었다고 16일 밝혔다. 2018년 4월 걸그룹 개인 브랜드 30위 순위는 레드벨벳 아이린, 트와이스 나연, 트와이스 모모, 트와이스 민아, 레드벨벳 조이, 트와이스 사나, 트와이스 정연, 소녀시대 서현, 모모랜드 연우, 트와이스 쯔위, 레드벨벳 슬기, 트와이스 지효, 트와이스 타현, EXID 야니, 트와이스 채영, 레드벨벳 예리, 레드벨벳 웬디, 소녀시대 유나, 에이핑크 김남주, 모모랜드 낸시, 모모랜드 주이, 마마무 솔라, 오마이걸 아린, 마마무 휘인, 소녀시대 태연, 오마이걸 효정, 오마이걸 비니, EXID 예리, 에이핑크 손나은, EXID 정화 순으로 분석되었다. 1위 레드벨벳 아이린 브랜드는 참여지수 216만 6,523, 미디어지수 126만 550, 소통지수 117만 1,212, 커뮤니티지수 165만 1,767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625만 52로 분석되었다. 지난 3월 브랜드 평판지수 278만 3,486와 비교하면 124.54% 상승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측에 따르면 2017년 4월 걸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 레드벨벳 아이린 브랜드가 1위를 기록했다. 걸그룹 개인 브랜드 카테고리를 분석해보니 지난 3월 걸그룹 개인 브랜드 빅데이터 1억 1123만 3224개와 비교하면 13.78% 증가했다고 평판 분석했다.